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모란장에 들렀다가 근처에 있는 농장에 잠깐 나왔답니다. 어머, 근데 이렇게 빨갛게 예쁠 수가 없어요. 아, 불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얘는 신데렐라 같아요. 신데렐라. 보랏빛으로 은은하게, 어, 빛감이 나오네요. 어, 달달 달구어져 가지고 아주 예쁜 아이 같고요. 이 아이 이름은 모르지만 정말 멋들어지죠. 아우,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나올까요? 정말 너무 예쁜 아이네요. 이렇게 붉게 물이 들었어요. 뒤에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작은 아이도. 얘도 이쁘지만 이 아이가 진짜 더 이쁜 것 같아요. 빨갛게. 뒤에 블루엘프 아주 달달 달구어져서 짱짱해 보입니다. 그리고 얘는 비치우리대 같아요. 비치우리대 아주 멋있죠? 목대가 아주 짱짱합니다. 목대가 저렇게 짱짱하니 쟤도 아주 오래된 아이 같고요. 뒤에 쟤는 철화 같은데요. 얘는 근데 철화인데 무슨 철화인지는 모르겠어요. 저 아이도 뒤에 비치우리대에 앉아 있고요. 어, 농장에는 이렇게 바깥에서 크기 때문에 아이들이 단단하니 되게 예쁘게 잘 크더라고요. 이제 실내에서 크는 것보다는 밖에서 크다 보니까. 어, 요 아이 좀 보세요. 라울. 아우, 어쩜 이런 색감이 이렇게 나올까요? 오묘합니다. 색감 자체가 다글다글 달궈져 가지고 아주 예쁘고요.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이제 물이 들면 약간의 핑크빛으로 아주 사탕처럼 꽃 모양이 조그매지잖아요. 근데 아직은 이 아이들도 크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얘가 이렇게 이쁘죠? 얘가 아주 더 오래된 아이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요거는 신데렐라 같고요. 여기 이 아이 저는 이 아이를 쪽파 같다라고 표현을 하죠. <laughs> 근데 이렇게 물이 들어서 끝에가 상당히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 거는 아직 이렇게까지 뭐 물이 들거나 그러지 않았는데요. 하얘요. 근데 이 아이는 아주 많이 달궈졌고요. 목대를 보니까 저렇게 세상에 이 아이가 얼마나 오래된 아이인지 알 수 있겠죠. 이 아이도 그렇습니다. 이 아이도 다 한 몸 같은데요. 군생으로. 근데 아주 큰 대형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아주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 비치 후리대들 아주 예쁘네요. 너무 예쁜 것 같고요. 얘는 긴잎적성 같기도 한데요. 아, 맞아요. 긴잎적성. 아주 멋있죠. 그리고 아메치스가 너무 예뻐요. 따글따글하니 아주 잘 달궈져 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창인데요. 어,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청성? 그리고 얘도 창들은 이렇게 오래되면 너무너무 예뻐요. 달달 달궈져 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세요. 라울들이 이 아이들도 오래된 아이들 같아요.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은 복숭아 미인인가? 그런 아이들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여기 파스텔 아이가 달달 구워진 모습 보세요. 아주 예쁘죠? 이 아이도. 이제 이 아이가 조금 더 물이 든다라면 색감이 아주 이렇게 이런 색감이 나겠죠. 너무 예쁘죠? 연한 아이보리 색도 나오고 연두빛도 나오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파스텔 언제 봐도 참 예쁜 아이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오렌지 멀로 군생들이에요. 군생들. 얘도 이렇게 이쁜 아이도 있고요. 어머, 이 아이는 뭔지 참 예쁜 것 같아요. 이름은 모르는 아이 같은데요. 너무 이쁘죠? 아주 목도리로 아주 쫙 아주 아가야들이 다글다글 엄마 몸을 다 이렇게 감싸고 있네요. 군생으로 팔을 하나씩 쭉쭉 뻗고 있고요. 얘도 이렇게 오렌지 멀로 아주 예쁘답니다.
아우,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살구미인금 따글따글하니 귀엽네요. 색감도 저렇게 다 핑크빛 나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노란빛이 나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들 합식해 놓으니까 진짜 멋있더라고요. 저는 하나 데리고 있는데 이렇게 같이 한 두세 개 합식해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아우, 여기 아메치스가 너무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조금해서, 조금해도 다글다글하니 진짜 모양들이 너무 예쁘죠? 기가 막힙니다. 하나하나의 화분마다 각양각색의 늘어짐이 다 다른데 아주 예뻐요. 다 다르죠? 저는 이 중에서 이 아이가 가장 멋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작은 화분 속에 이렇게 있는데요. 아주 이쁩니다. 요즘에 신데렐라는 많이 나오나 봐요. 신데렐라가 이름은 이쁜데 생긴 모양은 그렇게 많이 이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방울복랑이고요. 얘는 큐빅 프로스트인데요. 작은 아이들이에요. 작은 아이들인데 아가야들이 따글따글 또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아주 귀엽죠? 사랑스럽고. 그리고 창아이들도 여기 나우리 작은 아이들 있고요. 창아이들 보세요. 이 아이들 양팔 벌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다글거리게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이 아이는 몸이 몇 개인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모란에 있는 모란시장 옆에 농장이에요. 농장에서 이쁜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힐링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만 좀 찍어보고 있답니다.
작은 화분 속에 이렇게 콩분 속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 이쁜 아이들 많지요? 제가 기르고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보면 제 거는 언제 이렇게 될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나 따글거리게 예쁘게 잘 커가지고 진짜 탐나요. 요런 아이들 보면. 이 아이는 색감이 아주 보랏빛으로 곱고 이쁘네요. 화분들하고 다 같이 얼굴에 맞게끔 이렇게 심어 놓으셔가지고 진짜 고급스럽고 이쁘고요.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우 세상에나 쬐끔해가지고 진짜 이쁘네요. 이 아이. 아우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멋있죠? 이 아이도. 대품 아이들, 창 아이들 보세요. 진짜 멋진 아이들 있고요. 색감 자체가 오래될수록 이렇게 색감이 나오더라고요. 금방 어린 아가들은 아직까지 색감이 안 나오고요. 대체적으로 이, 삼 년 이제 키워야지만 이쁜 색들이, 본연의 색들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오래된 아이들이라서 색감들이 너무 곱고 예쁘네요. 얘는 홍매화. 홍매화도 약간 철학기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따글따글합니다. 얘 보세요. 아주 다글다글하죠? 이 빨갛게 물들은 창들 보세요. 진짜 이 아이는 너무 멋지네요. 자, 이렇게 쟤는 흑장미 같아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농장 근처에서 영상에 담아보았답니다. 이쁜 아이들 힐링하시고요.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들 되세요. 감사드립니다.